오늘 어 깡깡 오빠 깡 오빠.
네. 왜?
엥?
푸딩 맛이 없어요.
대참사입니다.
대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깡깡의 준지입니다. 저는 깡깡이.
깡 깡깡 오빠.
저는 저도 오빠입니다.
이름이 뭐예요?
저는요 강한결이고요.
이름이 뭐예요?
저는 한 강한솔.
네, 여긴 어디인가요?
여기가 여기는 용담입니다.
여기는 카페입니다.
네, 뭐 먹을 거예요?
푸딩이랑 짜잔 바람이 나오는데요.
네.
바람이 나와.
드라이 아이스가 있어서 나온 거예요.
드라이아이스가 들어있어요.
너무 맛있는데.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한번 먹어봐요.
광고가 잘 파는데. Oh my god, 대참사.
진청사가 일어났어.
음, 나 초코를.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전 지금 대참사 나는 맛입니다.
이제 푸딩 먹어.
대참사 나는 맛이에요?
잠깐만요. A S M I.
저희 대참사 났어요.
딱 이거 먹고 싶은 사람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현서는 밀크푸딩 먹나요?
네. 왜?
엥?
푸딩 맛이 없어요.
대참사입니다.
대참사입니다.
저는 지금 초코도 에이드를 먹어요.
으.
에? 우, 우, 미끌미끌.
저는 지금 에이드를 먹고 있어요.
웨이드요?
에이드.
웨이드를 왜 먹어요? 안녕. 맛있네.
다음에 만나요.
안녕, 깡까의 뒷다리.
깡깡이 잘 가. 안녕.